19번을 보면요. 식이 어떻게 돼 있어요? 얘는 수열이 식으로 주어져 있지. 그래서 A1은 2다. 그리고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n분의 1이다. 그럼 이 뜻은 뭐냐면 1이요?
1인데.
1. 그래서 AN이 AN과 그 다음 항 간의 관계를 표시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A1을 알고 있으니까 A2를 구할 수 있겠네요. A2는 1 플러스 1분의 1. 그래서 얘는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A3은 여기다 넣으면 A2니까 여기다가 2를 넣고요. 더하기 3분의 1이다. 아니, 3분의 1이다. 미안해. 2분의 1 이렇게 구하시면 되죠. 얘는 2분의 5다. 이렇게 구합니다. A4는 하나 더 적은 2분의 5를 넣고요. 더하기 얘보다 하나 더 적은 걸 넣으니까 3분의 1이다. 얘 6분의 이렇게 6분의 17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열하는 것이 귀납적으로 패턴을 다시 찾아가는 거야. 수열을 나열한다. 1121 됐어요. 1121. 1121은요, A1, A2 두 개가 들었죠. 그래서 A1은 1이고 A2는 2다. 이렇게 되고요. AN 플러스 2는 AN 플러스 1 플러스 AN 이렇게 주어지니까 대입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3을 구할 수 있어요. A3 어떻게 돼? A2 더하기 A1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둘 더하면 3 이렇게 나와요. 그럼 A4는 어떻게 구해? A4는 A3 더하기 A2니까 얘랑 얘를 쓰면 되겠지? 그래서 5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사항을 구하는 거니까.
A다가 A3 더하기 A2예요.
어디요?
A1 띄어야 되는
왜요?
거예요.
A4잖아요.
네.
그러면 4니까 N이 2인 거지? 그죠? 그럼 여기 3, 여기 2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태희가 좋은 질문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주 기본적이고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거. 희경아, 너 질문 좀 해. 어? 모르면 무조건 질문해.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보자. 밑에 있는 문제를 보겠어요. 그럼 이걸 보고 이번에 거꾸로 수열을 찾아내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찾아내? 일단은 빼봐. 빼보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봐도 23번과 24번은 그냥 3을 더하면 되겠거니, 아니면 3을 얘는 몇을 더해? 얘는 5를 더하면 되겠거니, 이런 게 보이죠? 얘는 그렇다 치자. 25는 얘도 2를 더하면 되겠네. 아, 2를 빼면 되겠네.
빼기인데.
얘는 3을 빼면 되겠네.
귀납적으로 정의하라는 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만 해보세요. 1125. 얘는 5, 3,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죠? 그럼 얘는 A1, A2, A3, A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에서 얘를 뺀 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요. A, N 플러스 2 마이너스 A, N 플러스 1은 A, N 플러스 1 마이너스 A, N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게 마이너스 2고 아니면 그냥 A, N 플러스 1 마이너스 A, N은 마이너스 2 이렇게 써도 된다. 그러므로 A, N 플러스 1은 A, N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으로 쓰는 것이 귀납적으로 정의입니다. 네. 그 다음에 1129를 한번 해보죠. 1129. 다음과 같이 정의된 수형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 그러면 A1은요. A1은 1, 그 다음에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4. 이 말의 뜻이 뭘까요? 방금 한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얘가 무슨 뜻이야? 무슨 수열이라는 거 알려줘요?
4
그치? 그러니까 뭐야 얘는? 등차다. 저기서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얘는 이렇게 쓰죠. AN 플러스 1에서 AN을 빼면 얘가 4잖아. 그러니까 얘는 2가 되는 거죠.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이다. 그래서 AN을 구할 때 첫 항 <clears throat> 더하기 n-1 뒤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시면 돼요. 이렇게 AN을 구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걸 보고 무슨 수열인지 파악하는 게 문제지. 그래서 뭐 1129도 등차 수열. 뭐 다른 건 뭐지? 11303132를 생각해보자. 1131은요. 1132는 등차 수열이죠. 1132도 등차 수열이다. 지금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 이렇게 그죠? 31번 해보자. 31번. 1131은요. 식이 A1은 2고 A2는 5고 그래서 2 AN 플러스 1 AN 플러스 AN 플러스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원래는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1부터 가겠어요. 그러면 2 A2는 A1 플러스 A3, 2 A3는 A1 플러스 A2 플러스 A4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하는데 요거 자체가 이렇게 요거 자체가 등차중항이라는 걸 아시면 돼요. 등차중항. 등차중항이다. 이렇게 알면 돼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3을 구하면요. 여기서 3을 구하면 이거 5니까 10은 2 플러스 A3. 그러면 A3은 7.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14는
8 아니에요?
16은 A2니까 A2는 5죠. 5 플러스 A4니까 A4는 11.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열해보면 2, 5, 8, 11 이렇게 되고 얘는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보고 사실 처음에 등차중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N은 2 더하기 3 n 마이너스 1 그래서 3n 마이너스 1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